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깨끗한 환경에서 좋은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다. 더러운 환경에서는 절대 좋은 생각이 나올 수 없다. 제가 이거를 저도 현실로 겪었지만 제가 정말로 아끼는 친한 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네 집에 몇 년 전에 놀러를 간 적이 있었어요. 투룸 정도 되는 꽤 큰 집이었는데 들어가자마자 신발장 앞에 100리터 쓰레기 봉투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뭐 옷은 사방팔방으로 널브러져 있고요. 집에는 재떨이와 꽁초로 가득합니다. 뭐 화장실은 말할 것도 없어요. 그 당시 서울에서 투룸이면 꽤 비싼 집이었어요. 그런데 제가 그 집을 보고도 그 친구한테 그랬거든요. 너 개집에서 살고 있었구나. 너 이런 집에서 살면서 성공하고 싶은 거니? 너 당장 내일 아줌마 불러서 집 다 치워라. 절대 이런 집에서 살면서는 성공할 수 없다. 지금까지도 그 규칙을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 1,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만날 때마다 그 얘기 하더라고요. 형, 저 형 얘기 듣고요. 정말 항상 깨끗이 해요. 한번 집에 와보실래요? 이러면서 자기네 집이 얼마나 깨끗한지 자랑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친구의 연봉은요, 1년 만에 2배가 넘게 올랐습니다. 과연 환경을 바꿔서 정말 연봉이 오를 수 있을까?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기본기를 무시하고 이뤄지는 성공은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.